네, 김영우입니다. 저는 스윗소로우라는 대한민국의 화음으로 뭔가 이렇게 알려져 있는 그룹을 20년째 하고 있고요. 원주 온 계기가 여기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에 연세예술원이 생겼어요. 그래서 실용음악과가 함께 생겼는데 거기에 학과장, 전공주임 교수를 맡게 되면서 원주와 인연을 맺게 됐고, 들어와서 이제 원주 예술원이 생겼으니까 예술적인 것들을 같이 해보자는 움직임들이 좀 있고, 여러 가지 감사한 제안들도 해주시고, 저희 학교에서도 열심히 또 찾아서 움직이고 하다가 이제 에브리씽 페스티벌을 함께 또 만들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댄싱카니발 연출까지 맡게 된 김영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부담은 있죠. 부담이 없으면 거짓말이고, 근데 부담 가진다고 잘 되는 것도 아니어서 일단은 그 부담감이 뭘까라고 생각하면 이때까지 많은 분들이 원주에서 기대하셨던, 그리고 누려오셨던, 그리고 조금 또 실망하셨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아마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들 많이 들으니까, 예전에는 그냥 객의 입장으로, 저도 댄싱카니발 이제 가서 보잖아요. 그러면 관객의 입장으로 아니면 주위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들로 들었던 이야기들이, 아, 내가 그걸 해결해야 되는구나, 아니면 내가 그 기대를 충족시켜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니까 부담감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 부담감이 실체가 없으면 뭐 힘들겠는데, 실체가 있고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거라면 얼마든지 더 새롭게 해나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또 에브리씽 페스티벌이나 또 연세예술원이나 원주문화재단이나 시청이나 함께 또 이렇게 해왔던 경험들, 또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는 잘 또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도와주시는 분들 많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실망스러웠던 부분들은 다시 좀 되돌려 놓는 작업을 하고 싶다는 것이 있고, 새롭게 혁신했던 부분들은 계속 좀 이어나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전 것들을 다 뭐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새로운 것들로만 확 또 나가는 것도 아니고, 다시 또 되돌아갈 것도 아니고, 어떻게 제 장점이라고 하면 저는 원주 토박이는 사실 아니어서 그 장점을 좀 살려봐야겠다. 왜냐하면 객관적인 시선으로 그냥 제3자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땐 이건 좋은데요? 아, 제가 봤을 때는 그건 그럴 수 있겠네요? 아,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네요? 라는 것들을 조금은 좀 심플하게 좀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장점을 가지고 좀 그 문제들을 좀 풀어나가고 싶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시민분들께서 제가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거는 시민분들께서 아, 이거 우리 축제였던 것 같은데 왜 좀 우리가 배제되는 것 같은 느낌이냐라는 이야기들을 저도 좀 들었었던 것 같고, 하고 나서도 그래, 그 부분들을 좀 더 살려야겠다 그런 생각들을 첫째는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작년에 조금의 혁신이 있었다면 K-팝, K-댄스 뭐 이쪽으로 스트리트 댄스 이쪽으로 확실하게 좀 젊은 취향으로 갔다는 것들이 있죠. 좀 더 글로벌하게 가고 그런 것들은 또 살려갈 수 있는 거스를 수 없는 트렌드니까 그 방향을 가면서 시민들의 참여도 같이 좀 합칠 수 있는 그 모델이 제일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 저는 어떻게 보면 20년 동안 이제 대중음악을 하면서 제일 앞쪽에서 관객들의 반응을 살피고 이걸 주최하는 사람들과 호흡을 맞추고 제가 아티스트로서 어떻게 빛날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그 지점들이 있어서 그 지점들을 잘 살리면 관객들이 어떻게 행복하지? 그리고 시민들이 그 무대에 섰을 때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지? 그리고 이걸 주최하는 시나 문화재단 그리고 많은 또 이 관련된 분들도 어떻게 하면 이 의미를 가지고 가치를 좀 챙길 수 있지에 대한 균형 감각이 좀 있을 수 있겠다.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런 면에서는 조금 자유롭게 제 의견도 좀 제시하고 이런 방향으로 가고 싶어요를 하면서 균형 있게 좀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는 것들을 좀 장점으로 생각하면서 가려고요. 우리 합창팀들 있거든요. 합창팀들 이렇게 오시면 꼭 만나요. 꼭 만나서 프로듀싱 회의라는 걸 해요. 프로듀싱 회의라는 건 뭐냐면 그분들한테는 저희가 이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테니 좋은 것들을 한번 같이 만들어 봅시다 라는 의미지만 저희의 속내는 그냥 하시던 대로 하시면 안 돼요 라는 의미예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그냥 하시던 대로 하고 무대에서 박수 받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관객들의 입장에선 왜 맨날 똑같은 거 해? 나는 그 컨셉은 이제 2025년에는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그 개념들을 생각하면 이전에 있었던 것들을 이어오는 건 좋은데 그 방식은 지금 2025년의 방식에 맞게 어떻게든 혁신해야 되는 것들도 있다고 생각해요. 도전하지 않으면 축제는 뭐 우리 얘기하는 대로 고인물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이 축제가 어떻게 하면 또 새로워져야 되나라는 또 이 축제에 참여하지 않지만 불만이 많은 분들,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또 뭐 젊은 분들, 아니면 아 저 축제는 저게 좋은데 해외 저 축제는 이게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또 이야기들도 들어가면서 한번 또 구상해 볼 수 있는 거겠죠. 그 자유의 폭을 저한테 주신 거라고 생각해서 예술감독으로서는 그런 면들을 일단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로따로 만나서 그분들이 진짜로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아, 요런 부분을 원하시는구나. 근데 요 부분은 저는 또 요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또 요런 부분은 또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어서 이런 작전을 갖고 와봤는데 어떻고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오픈할 수 있어야, 그런 자신감이 좀 있어야, 그래야 아, 이게 별로면 아, 그러면 요거는 요 정도까지는 한번 수정해 봅시다가 될 수 있고, 아, 이번에는 안 되겠지만 다음에는 할 수 있겠고, 그런 것들이 될 수 있잖아요. 어떻게 100% 맞겠어요. 근데 이제 서로 간에 다양한 원들이 만나서 만나는 어떤 공통되는 지점을 찾을 수 있는 그 균형 감각이 필요한 거니까, 그런 면에서는 소통만큼 중요한 게 없을 거고, 소통보다 더 좋은 말이 있으면 정말 그거 쓰고 싶어요. <laughs> 근데 요즘에는 뭐 어떤 말이 있을까요? 그냥 저는 스토리텔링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은데, 그분들의 스토리텔링을 끌어와야 되는 거죠. 소통이 일방적이 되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에 그분들을 끼워 맞추면 제가 뭐 천년만년 그 축제 감독을 할 것도 아닌데, 오히려 이 축제를 주인공은 거기에 참가하시는 많은 시민분들이실 텐데, 그리고 그걸 즐기는 분들이시라면, 그러면 그분들의 스토리텔링을 어떻게 여기로 가져오느냐, 그거를 조절하는 이제 뭐 영어로 moderator, 이제 조정하는 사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첫 번째는 스토리텔링이고요. 두 번째는 everywhere. 세 번째는 컨텐츠. 그래서 everywhere라고 얘기했던 이유는 제가 이제 그 두 가지를 묶으면 everything is sing everyone. 모두가 노래하고 dance everywhere. 모든 곳에서 노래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은 제가 말씀드렸고, everywhere는 원주에 있는 곳곳에 좋은 공간들도 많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런 상징적인 뭐 무슨 막 성당이나 뭐 가명이나 아니 저기 소금산 출렁다리나 뭐 이런 것들을 떠올리기 쉬운데, 애들이 케이팝 댄스 연습하는 학교 담벼락 밑도 되게 좋은 공간이 될 수 있고, 댄싱에서 이렇게 저기 거기서 운동하시는 조깅하시는 분들도 거기도 춤이 될 수 있고, 지금 저 밖에 저기 계시는 <laughs> 저런 분들이 저기 이렇게 막 뭐 체조하신다면 그런 것들도 춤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선인 거예요. 시선을 꼭 스테이지로만 두지 않고 시선을 곳곳으로 돌려서 그분들이 우리의 아티스트다, 여러분들이 우리의 아티스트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시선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분들을 스토리텔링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을 뭐 첫 술에 배부르겠냐마는 그런 것들을 발견해서 끌어올려주는 프로젝트, 그런 것들을 만드는 어떤 작업들을 통해서 원주를 컨텐츠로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가는 거죠. 이때까지 얼마나 많이 컨텐츠로 만들었겠어요. 매년 했을 거라고. 어디선가 춤추고 아니면 어디선가 누가 노래하고 이런 콜라보를 하면 좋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시민들에게 과연 보는 사람들에게 다가갔을까라고 생각하면 의문이 들 수 있죠. 그래서 그런 스토리텔링들을 차근차근 하나하나 해갈 수 있으면 그 스토리텔링과 everywhere, 그 시선과 그리고 그걸 컨텐츠로 만드는 그 세 가지를 가질 수 있으면 제일 좋겠다. 그게 해시태그가 <laughs> 되지 않을까요? 더 좋은 말을 생각해보고 싶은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